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묵상할 19절의 성경 말씀을 함께 나눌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주님의 깊은 사랑과 은혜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의 사랑은 이처럼 크고 놀랍습니다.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내어주신 그 사랑에 감사하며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합시다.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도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의 그 크신 사랑에 감격하며 그 사랑을 잊지 않도록 합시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주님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 또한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도록 노력합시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는 내가 아닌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을 살아갑시다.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도록 합시다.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구원은 우리의 노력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선물임을 기억합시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더욱 주님께 가까이 나아갑시다. 빌립보서 4장 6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염려 대신 기도로, 걱정 대신 감사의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갑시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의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돌보심을 믿고 나아갑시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으로 돌보시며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 우리가 그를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더욱 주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합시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주님 안에서 영원한 평안을 누릴 것을 소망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도록 합시다. 주님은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십니다. 아멘.